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이천이십삼 년 전국연합모의고사 고일 유월 삼십칠 번. 노동 분업과 생산성 향상의 관계. 관리자들은 항상 찾고 있다 방법들을 증가시키기 위한 생산성을, 그리고 그것은 무엇 무엇이다 비율, 비용과 생산량의 생산에서. 아담 스미스는 저술하면서 제조산업이 새로웠을 때 설명했다 한 가지 방법을 생산이 될 수 있는 더 효율적으로 알려진 노동 분업으로. 생산성은 생산 과정에서 투입 대비 산출의 비율이며 아담 스미스는 이를 향상시키는 방법으로 노동 분업을 제시했다. 제조에는 여러 단계의 과정과 다양한 기술이 필요하며 이를 개별 작업으로 나누면 효율성이 향상된다. 스미스는 핀 제조를 예로 들며 한 사람이 모든 단계를 수행할 경우 하루 스무 개를 만들 수 있지만 각 작업을 전문화된 여러 사람이 분담하면 생산량이 수천 개로 증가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이는 작업 전환 없이 반복 수행이 가능해져 속도와 생산량이 극적으로 증가함을 보여주며 노동 분업이 생산성 향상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점을 입증한다. 노동 분업은 산업 생산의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핵심 전략이다. 생산성은 생산 과정에서 투입 대비 산출의 비율이며 아담 스미스는 이를 향상시키는 방법으로 노동 분업을 제시했다. 제조에는 여러 단계의 과정과 다양한 기술이 필요하며 이를 개별 작업으로 나누면 효율성이 향상된다. 스미스는 핀 제조를 예로 들며 한 사람이 모든 단계를 수행할 경우 하루 스무 개를 만들 수 있지만 각 작업을 전문화된 여러 사람이 분담하면 생산량이 수천 개로 증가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이는 작업 전환 없이 반복 수행이 가능해져 속도와 생산량이 극적으로 증가함을 보여주며 노동 분업이 생산성 향상에 매우 효과적이라는 점을 입증한다.